커넥트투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렉서스, 또 한국인은 렉서스잖아요. 우리가 이제 노노재팬도 끝났으니까 그럴 것 같은데 여기 실제로 열 수도 있어요. 눈으로만 감상? 매장에 들어갈 수도 있긴 하는데 들어가 볼까? 딱 가서 여기가 이제 분위기가 좋거든요. 도요타 실제로 막 휠도 있고 여기 뭐 예전에는 팔기도 했는데 이제 만지지 말라고 해놓으셨네. 원래는 좀 판매도 하긴 하거든요. 가주데이지 이거 얼마지? 가격을 안 붙여놓으셨네. 커피나 한 잔 마셔보죠. 아, 도요타 앱에서 구매 가능하다. 요도요타? 이거 입고 이제 도요타 이제 가면 되거든요. 여기 책을 막 기부받으시던데 괜찮아요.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렉서스 크리에이티브 마스터라 해가지고 파시거든요. 가격은 뭐 칠만 이천 원, 사십이만 원? 이건 조금 너무 싼 것 같은데. 모터스포츠 모리조 스페셜. 여기서 이제 분위기 있게 포인트 적립 딱 되길래 아메리카노 한번 마셔볼게요. 오천오백 원. 아, 아니다. 핫초코가 더 싸네. 핫초코, 핫초코 하나 마실게요. 예, 잠깐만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예, 근사하죠? 어, 커넥트투 근사하게 또 세련된 명문 시민답게 어디에 앉을까요? 여기 근데 앉을 데 되게 많아서 근사하게 메인 룸 여기 앉아, 앉아볼게요. 와우, 근사하게 앉았고 근사하죠? 굉장히 콘센트도 있고 굉장히 좋아요. 요새 또 secret place를 알아버려서 사람들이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여기 있어요. 콘센트. 콘센트 보이시죠? 예, 선택. 또 로쇼의 픽이니까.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오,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한번 보실래요? 오, 핫초코 향이 굉장히 좀 고급지네요. 오, 핫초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분위기 있는 곳이죠? 굉장히 분위기 있죠? 이런 데는 원래 분위기로 먹고 사는 곳이잖아요. 오천 원. 아메리카노 오천오백 원인데 여기는 도자기가 굉장히 고급이랍니다. 핫초코 하면 어찌네. 로쇼 지금 김태환 본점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롯데몰 롯데 잠실 일 층에 구석탱이에 있으니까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특장점이 있어요. 어떠한 특장점이냐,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여기에 일본 도요타 본사가 많이 신경을 써주니까 실제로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되게 좀 와닿고, 여기는 초반부터 있었던 곳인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좋더라고요. 다시 말하지만 네이버 주문 큐알 하면 지금 찍히시거든요. 주문하는 것도 되게 선진화되어 있고 렉서스 시스템 여기 안에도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자동차 구경 컨셉을 레이싱이랑 조도를 어둡게 해놔가지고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감각적이잖아요. 어우, 감각적, 어우, 감각적이야. 굉장히 감각적인 느낌이 마음에 드는 곳. 그리고 딱 충전할 때도 아주 넉넉하게, 일본은 사실 충전에 되게 인색하다고 들었는데 또 도요타 일본인들이 좀 이런 센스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는 되게 좀 이제 이런, 어디 갔어? 충전 라인 어디 갔어? 충전 시스템이 잘 돼 있거든요. 지금 로쇼 카메라 충전기가 육 퍼센트인데 바로 그냥 충전해버리면은 아, 문제 없으니까 충전도 센스 있게 문제없이 해결. 아주 센스가 넘치네요. 아이고, 센스 있게 충전도 해결. 음, 이야, 이런 로쇼만의 비밀 장소 여러분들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조금 이제 공간감을 주자면 반대로 체인지, 뒤에서의 모습을 또 보셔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아이고, 여기서 앉아서 슥, 슥 보이시나요? 엄청나죠? 다시 말하지만 여기에 이제 장점 같은 경우에는 도요타 본사가 관리해 준다는 그 좀 굉장한 장점. 사실은 일반 <laughs> 기업이 이렇게 돈을 많이 쓰기가 좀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진짜로 일본 대기업이 만들어준 카페가 어떤지, 삼성전자가 카페를 차린다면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그만큼 좀 꾸준하게 리모델링 해주는 것도 좀 웃기고, 원래 애초에 이렇게 잘 만들어진 공간이었는데 꾸준하게 여기는 리모델링을 해주더라고요. 여기는 보면 해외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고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장소로 자리매김했다, 그렇게 보셔야죠. 이제 그만큼 또 장점과 단점은 늘 공존하는 거니까 조금 이따 로쇼와 함께 이쪽 투어를 한번 가볼 텐데, 여기는 커피도 되게 좀 원료를 좋은 걸로 쓰고 가격이 원래는 스타벅스보다 좀 비싼데 스타벅스가 따라오면서 이런 좀 고급 카페가 오히려 더 싸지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고 봐요. 여기가 어쨌든 저가는 아니잖아요. 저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좀 자-, 뭔가 이런 테이블이나 조명 이런 것들도 다 고급진 걸로 해놓으셨고, 고급지잖아요. 고급진 느낌을 잘 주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보인다. 그리고 여기 컨셉이 이게 희한한 게 어쨌든 간 자동차 컨셉이잖아요. 저기 보면은 경주용 차도 아까 전에 봤었고, 그런데도 이제 여자들이 여기를 되게 좋아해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여자들 이 렉서스라는 브랜드의 호감도를 잘 해줬다고 봐요. 도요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광고비로 처분한다 하더라도 카페에서 어쨌든 돈은 살짝이라도 벌리니까 광고 효과를 많이 누리는, 사실 여자들이 자동차 같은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특히나 경주 자동차. 지금 보이는 게 이제 도요타 가주 레이싱이라고 보세요. 저 멀리 보이는 게 헬멧 있고 도요타 가주 레이싱이잖아요. 저런 거 싫어하는데 보통은. 물건 그 로쇼랑 같이 이쪽 안쪽으로 한번 구경해 보시죠. 여기 이제 핸드폰은 냅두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렉서스 어쨌든 굉장히 고급진데 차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분들도. 희한하게 그냥 책이 많은데 예전에는 이것도 다 만지라고 했는데 이제는 누가 망가뜨렸나 보네요. 망가뜨리면 뭐 어쩔 수 없죠. 망가뜨리면 이러면 안 되지. 예약석인데 눈으로만 감상하라. 뭐 예전에는 탈 수 있게 했는데 사람이 누가 여기 시동 걸고 뭐 뛰쳐나가셨나 보네. 여기 이제 이렇게 가방도 팔고 뭐 이것저것. 내가 이제 도요타 좀 탄다. 근데 이게 진짜 장인정신 뭐 어쩌고 하잖아요. 무슨 뭐 렉서스 교토에서 번성해 왔으며 니시진 직물작물 이제 이런 거 자랑하는 거 보면 이제 렉서스의 자기 부품으로 넣었다 이건데, 렉서스의 안에 들어가 있는 내장재를 활용한 뭐 이런 키링 이런 거 팔고 가방 팔고 자동차. 예전에는 타서 막 사람들이 문도 열 수 있게 해주는데 뭔가 이유가 있는 건지 지금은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 뭐 그 정도? 굉장히 좀 고급지죠? 그리고 이제 렉서스 홍보 프로모션 영상 좀 올려놓고 이 사람들 입장에서. 근데 이거를 어플에서 이제 주문할 수 있게 해놨네요. 예전에 여기서 직접 살 수 있게 해놨는데 그거는 이쪽 렉서스의 방침이니까 뭐 어쩔 수는 없을 것 같고, 뭐 이런 식?
하여간 굉장히 좀 자동차 회사로서 애정이 많이 보이는 그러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회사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거겠죠. 보통은 싫어하시는데도 이제 이쪽 분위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여자들에게 보통 인기가 많이 없는 자동차를 좀 선보일까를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도요타뿐만 아니라 일본 기업이 약간 그렇잖아요. 오랫동안 좀 고민을 많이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본 기업들의 성향을 잘 보여줬다. 그런 점은 일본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도 이제 벌써 시그니엘이 만들어진 지 십 년이 다 돼가잖아요. 십 년이 넘었나요? 십 년이 이제 다 돼가는데 여기가 초반부터 있었는데 꾸준하게 관리를 해줬단 말이죠. 사실은 일본 입장에서 중간에 노노재팬이 있었을 때도 여긴 되게 잘 됐었는데 꾸준히 관리하고 돈을 투자하고 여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가격이 되게 낮은, 거의 진짜 본전치기 오천오백 원에 커피 팔아서 여기를 유지하는 거는 불가능할 테니까, 여기가 지금 시그니엘 일 층이니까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일본 사람들의 무서운 점이다. 일본 기업이 그런 게 진짜 무서워요. 로쇼도 이제 회사 일하면서 일본 기업이랑 미팅해 보면은 한국 사람들은 약간 좋게 말하면 쾌활하지만 나쁘게 말하면 즉흥적, 말이 그때그때 바뀌고 사실 되게 단기적인 거는 강한데 한국 사람들이 장기적인 거에는 되게 약하거든요. 일본 기업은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일본 기업은 진짜로 십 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칼을 간다? 일본 속담 중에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라는 말이 뭐가 있냐면, 일본은 칼 뽑기 전에 칼 가는 시간이, 옛날 링컨도 그런 말을 했다던가요. 도끼로 나무를 베려면 자기는 하루 동안은 도끼 날을 갈겠다. 제 일본이 그래요. 이거 보세요. 이거를 지금 십 년 동안 갈고 닦아가지고 결국에는 최고 인기 장소로 만든 거거든요. 여기가 주말에 되면은 점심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리가 하나도 없고, 지금은 금요일 추석 공휴일에 로쇼가 살짝 지금 저녁 시간 딱 당일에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 자리가 난 건데 예약하고 난리가 날 정도로 인기, 그리고 되게 지금 꾸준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보면은 그만큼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의 장점이 어떤 건지를 잘 파악할 수 있다. 근데 그게 진짜 일본 사람들의 무시 못할 저력이다. 일본인들의 무서운 점이 그거예요. 백 년 동안 계획을 세우면 일본 사람들은 그걸 한다는 게 진짜 무서운 거, 무서운 것이다. 한국 사람들은 무슨 뭐 말로는 장기적 관점 해놓고서는 내년 되면 이제 말 바꾸는데, 일본 사람들은 진짜 여기 보면은 노노재팬을 살아남은 거잖아요. 그리고 저기 아까 봤었던 책, 로쇼가 아까 잠깐 지나쳐왔던 책 기부하는 장소도 저것도 사실은 십 년 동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크리에이티브라고 해가지고 렉서스랑 제휴 맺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중소 제조업, 아까 카페 컵 같은 거 중소기업 한국 제품 받아가지고 여기서 팔아주는 것도 쉬지 않고 하는 거 보세요. 진짜 마음 먹으면 끝까지 해버리는. 이러니까 사실 일본을 무시 못하는 거예요. 일본이 요즘에는 경제가 좀 안 좋다고 하지만 저력이 있는 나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배워야 되겠네요. 현대차가 이런 거를 만들 수 있을 것인지. 현대차도 요즘에는 이제 카페니 뭐니 좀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그런 걸로는 조금 부족한 거겠죠. 왜냐하면 사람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아지니까. 그리고 이런 장소를 현대 자동차 카페 같은 데도 가봤거든요. 뭐 아우디 카페 그리고 비엠더블유 카페. 아우디나 비엠더블유는 본사에서 한다 하더라도 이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돈을 많이 들인 티를 내는 거는 렉서스, 도요타 여기밖에 못 봤어요. 그리고 여기 실제로 렉서스에 십억짜리 차도 갖다 놓고 차, 자동차 보였잖아요. 그런 것들이 진짜 저력 중에 저력이다. 진짜 대단한 거죠. 한번 로쇼랑 저 뒤쪽에 자동차 전시해 놓은 거 들어갈 수 있긴 하거든요. 체험장이라고. 이렇게 왔다 가겠습니다. 렉서스와 함께하는 대단한, 렉서스와 함께하는 대단한 그러한 경험이었다. 커넥트 투 굉장히 고급이다.